인간 존엄을 상실한 인류 최악의 의학연구였던 터스키기 매독연구와 그로부터 나온 벨몬트 보고서의 윤리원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대상 연구 윤리의 중요한 계기가 된 사건은 1970년대 폭로된 미국의 터스키기 매독 관찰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흑인 남성의 치료되지 않은 매독에 관한 연구로 1932년부터 1972년까지 40년간 미국 연방정부 산하의 공중보건국이 승인하여 진행한 연구입니다. 미국 앨라배마주 메콩 카운티의 터스키기 지역에 있는 주민들 가운데 25세에서 60세의 흑인 남성을 대상으로 실시한 매독의 경과 관찰 실험 연구입니다. 연구기간인 40년 동안 공중보건국은 439명의 매독 환자와 85명의 비감염 대조군을 선발하였고, 이들에 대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매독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연구를 진행한 것입니다. 연방정부의 공중보건국에 소속된 의사들은 이들에게 정기적으로 피를 뽑아 채혈을 하고 뇌척수액을 채집하여 검사하면서 그 변화를 기록하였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매독이라는 질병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관찰하는 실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험 참가자들에게 어떤 치료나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실험이 진행되던 기간인 1943년에 페니실린이라는 항생제가 상용화되어 매독이 치료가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독 치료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페니실린 보급 후에 터스키기 지역의 의사들에게 공문을 보내 피험자들의 명단을 알려주고 이들의 치료를 금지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연구가 폭로된 이후에 매독 질병의 경과 관찰 실험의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터스키기의 피험자 전원 흑인이었고 대부분 문맹의 가난한 소작농이었습니다. 1970년대까지도 이 터스키기라는 지역의 인구 절반은 빈곤선 이하로 생활하고 있었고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으며 지역 주민의 3분의 1의 집안에 상수도조차 없을 정도로 빈곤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이 연구에 참여한 사람들은 나쁜 피라는 질병에 걸려 있으니 정부에서 이를 무료로 치료를 해준다는 거짓말을 듣고 연구에 참여하였습니다. 나쁜 피는 매독 질병에 의한 빈혈이나 피로, 그리고 신체적 증상 등 매독 증상에 의한 내용을 의미하는 지역민들의 일종의 방언 같은 용어였습니다. 또한 치료법이나 질병에 대한 경각심을 모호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그들의 피가 생물학적 열성인자 때문이라는 미묘한 인종적 편견을 주입시키는 효과까지도 있었습니다. 1972년 터스키기 실험은 폭로되었고 이듬해 봄에 실험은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드러난 이 실험과 관련된 내용은 미국 사회를 충격에 몰아넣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실험 기간 동안 비감염 대조군에 속했던 12명이 추가로 매독에 감염되었고 대다수의 환자들이 주기적으로 피를 뽑히고 뇌척수액을 뽑기 위한 위험에 노출되었으며 질병에 따른 고통과 신체 기형 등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죽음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연구 대상자들이 가난하고 무지한 흑인이었다는 사실은 이 실험에 인종적 차별이 내포되고 있음을 비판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무려 40년 동안 심지어 특효약인 페니실린의 보급 이후에도 치료를 하지 않고 더군다나 연방정부인 보건행정조직인 공중보건국의 승인하에 자국민에 대한 질병의 비치료 관찰 연구가 진행되었다는 사실은 국민들이 경악하게 하였고 의학실험의 윤리성과 합법성에 대한 재고를 촉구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1950년부터 60년대에도 인간 대상 연구의 윤리에 대한 논의는 있었지만 터스키기 매독 연구 사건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윤리에 대한 논의를 촉발시키게 되었습니다. 1947년 제2차 세계대전 중 벌어졌던 비인간적인 생체 실험을 경고하는 뉘른베르크 강령이 제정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1964년에는 인간 대상 생체 실험 시 실험 대상자의 동의를 중시하는 헬싱키 선언이 세계의사총회에서 채택되었으나 터스키 실험에 대한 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1966년 공중보건국의 조사원 한 사람이 이 실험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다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사표를 썼고 이후 6년에 걸친 실험 중단을 위한 항의를 했지만 효과는 없었습니다. 그는 1972년 신문 기자에게 이 실험에 대해 폭로했고 이것이 전국적으로 기사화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보도가 나가자마자 미국 사회는 경악했고 바로 이듬해인 1973년 봄에 터스키기 매독 실험은 중단되었습니다. 미국 상원은 인체 실험에 관한 청문회를 개최하고 이 연구의 윤리적인 문제와 합법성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터스키기 실험에 직접 참여했던 의사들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실험이 시작될 당시에는 좋은 치료제가 없었고 페니실린이 나온 다음에도 이 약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환자들의 매독이 이미 심각하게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었으며 환자들이 가난하고 무지함으로 어차피 자발적으로 치료를 받았을 가능성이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40년에 걸친 실험 기간 동안 공중보건국은 매독이 심혈관 질환, 정신질환, 그리고 조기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치명적인 질병임을 인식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알게 된 것이 바로 이 실험 덕분이라는 이상한 논리로 실험을 지속해야 할 정당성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에게는 의학 발전을 위해서는 흑인 연구 대상자 몇 명의 인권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인간 존엄성을 상실한 연구임이 여실히 드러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미국은 1974년 국가연구법을 제정했고 의생명연구와 행동연구, 연구 대상자 보호를 위한 국가위원회를 설치해 생명윤리에 관한 기본 원칙을 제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위원회는 1979년 벨몬트 보고서를 펴내고 인간존중, 선행, 정의, 신의, 악행금지, 진실의 6개의 기본 윤리 원칙을 설정했습니다. 이후 이 원칙들 중에서 같거나 유사한 개념이 정리되어 현재는 모든 임상연구의 기초가 되는 인간존중, 선행, 그리고 정의의 세 가지 기본 윤리 원칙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벨몬트 보고서는 헬싱키 선언을 미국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결과물로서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를 수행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읽어야 하는 지침서로서 향후 모든 임상 연구의 기초가 되는 세 가지 기본 윤리 원칙인 인간 존중, 선행, 정의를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속한 것이 바로 충분한 정보에 기초한 동의서의 확보, 위험의 최소화, 피험자 선정의 공정성입니다. 살펴보면 인간 존중은 자율성 존중의 원칙을 기반으로 연구 대상자에게 충분한 정보에 근거한 동의를 받아야 하며 아동이나 수감자 등 자율성이 제한되는 연구 대상자는 보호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선행은 연구에서 해를 입히지 말고 가능한 이익을 극대화하고 해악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원칙이며 대상자들을 윤리적으로 대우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결정을 존중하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것 외에도 그들의 복지를 보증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의는 연구에서 생기는 이익과 부담을 누가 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분배의 정의에 관한 원칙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연구 대상의 선정이 생활보호 대상자, 소수민족이나 특정 인종 또는 시설의 수용자 등과 같이 특정 계층으로 선정하는 경우 연구와 관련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단지 시간이 많고 처지가 어려우며 조종하기 쉽다는 이유로 체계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닌지 여부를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공기금의 지원을 받는 연구가 치료기술이나 장치의 개발을 목적으로 할 때에는 그것들을 활용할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만 편익이 제공되어서는 결코 안 되며 그 연구 결과의 적용을 받는 수혜자가 될 가능성이 없는 집단에서 그런 연구의 피험자를 부당하게 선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터스키기 매독 관찰 연구는 미국 임상 연구에서 의사와 환자 사이의 신뢰에 대한 가장 큰 윤리적 위반의 사례 중 하나로서 자주 인용되고 있습니다. 터스키기 매독 연구는 벨몬트 보고서로 정리되었고 국가조사위원회 설립과 의료기관 내 임상시험윤리위원회, 즉 IRB죠. 이 IRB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997년 미국의 빌 클린턴 대통령은 이 연구의 피험자였던 백발의 노인들에게 미국 국민을 대표하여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그것은 1932년부터 시작하여 40년 동안 행해진 의학 역사상 최악의 임상시험에 대한 미국 대통령의 공식적인 사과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피실험자는 이미 세상을 떠난 상태였고 생존자 중 5명만이 이 행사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 터스키기 매독 연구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진 인종차별의 극한을 볼 수 있는 끔찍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